오늘은 외부 공연이 있는 날이에요. 그래서 연습할 것 같아요.
오늘은 버스킹!
이제 조퇴, 조퇴한, 아니 지금 내가 진행하고 있잖아.
야, 이거 환각을, 나 요즘 이상한 환각을, 나 지금 환각을 많이 보나 봐.
저희는 저희는 지금 조퇴합니다.
조기퇴소, 좋대.
조퇴가 무슨 뜻인지
일단 가. 아니, 왜 쳐? 아, 미안해. 키지 말아달라는 말이야.
자, 어때?
아, 싫어. 여기 거.
<laughs> 알겠어. 어휴, 어휴 까탈스러워.
네? 어, 씨. 우리 미소가 안 돼.
만족스러워?
어, 달라는 말은 아니었는데 뭐.
어, 나도 줘.
보자.
착해, 민국이. 이렇게 주는데?
아니 근데 내 돈 보내.
와!
얘들아, 그렇게 말하면 안 돼.
야, 우리 여기 잘라라. 여기 너무 너무 안 돼, 이거. 애들이 미안한다고.
아, 아니, 안 찍어도 돼. 아니, 악기 연주하는 사람 바로 찢어요. 아니.
우린 노래해 사라질 거야.
어우, 피치 미쳤나?
아 라인 라인. 아
우린
어, 라인.
아니, 세개 챙기고.
추억해 바보같이 지난 날들,
챙겨, 챙겨, 챙겨.
뭐 챙기면 안 돼.
바보같이 지난 날들.
마이크라도 챙겨야 돼?
아니, 마이크는 거의 무선 써.
축제야.
세 개. 세 개 챙기자고 하셨어요. 저 다 챙기자요.
마이크 마이크 이상해.
아니, 비키라고 건드려봐.
형 악기 라인.
안녕.
세 개인지 보면 돼. 카메라 앞에서 다 뭐야?
안녕.
아니, 내 일 학년들도 안 하네.
일 학년 안녕.
밥 먹으러 가자.
김다빈이 봤지?
야 이거 어디 갔어?
다 왔어? 자, 일어나.
야 누가 생겼어? 아 오케이.
자, 우리 저희 이제 밥 먹으러 갑니다. 옷 챙겨가지고요.
네.
렛츠 이게.
이게
민국이 형이랑.
그 선생님, 아니 욕하면 욕하면 안 돼. 선생님
예.
야, 얘들아 욕하지 마요.
교무실쪽으로 갈 거예요. 나 가방 좀 넣으면 안 돼? 안 된다고 알겠어.
안 돼요. 참지 마요.
야 우리 방 그 리그점 하는 거 살짝만 보고 왔네.
이렇게 민국이 먹어.
아 맛있게 먹을게. 음 야르.
난감하겠다 진짜.
남강.
난감.
남강중학교.
도겸이가 그런 얘기를 해도 네. 그 제지가 안 돼? 그냥 뭔가 게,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다시 왔다 갔다 하는 것보다 시간이 단축될 거라는 생각이 들어서
맞아. 그냥, 그냥 바로 가면 단축될 것 같아가지고.
그래서 말한 거긴 하지만 그게 잘못했다는
홀렸어요, 조금.
그러니까.
저도 이제 어 뭐 나쁘지
얘들아 맛있니?
야.
맛있어요.
야.
어, 얘들아 한 번 더 물어볼게. 얘들아 맛있니?
맛있어요.
얘들아 한 번만 더 해. 한 번 맛있니?
야 맛있다고 해. 맛있다고 해.
대답해야지. 대답해야지. 맛있다고 해야지. 어, 맛있어요.
오, 존맛해.
이거
실현을 했잖아, 실현.
왜 혼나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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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분이 안 좋아?
아니, 진짜. 아니, 이거 아니지.
<laughs> 잠깐만. 이거 다 갈아입었어요. 짜잔. 귀야무. 아, 제발 그만해. 내려가야지. 나도 컬러풀해. 이거 저희 선생님을 기다리고 있어요. 안녕.
자리죠?
야, 도, 사복 도겸이 사복 패션 보여드릴게요.
자리죠?
이거 호연아, 여자, 여자친구 어디 산다고?
다시 해야 돼, 다시 해야 돼.
여자친구 어디 산다고?
이거, 이거 다시 해야 돼. 그래야 보여줘. 야, 바로 이제 여기서 걸려 넘어져. 딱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넘어요.
저렇게 했어요. 아까, 아까 호연이가 저렇게 했어요. 얘 웃는 거 개.
난 가방 챙길 거야.
아이. 꾹티비 다은. 꾹다은. 이제 갑니다. 렛츠 고도리.
아니, 저 먼저 선생님, 저 그 버스카 충전해야 돼서 먼저 가도 돼요?
얘 버스카드 충전한대요. 버카충.
그 버스카 충전해야 돼서 먼저 가고 있어.
이거 와, 이거 우르르 나오는 거 진짜 미친 떼거리들 같아. 네, 귀여워. 이거
찢어.
얘들아 안녕.
가세요.
아, 진짜 더운데.
아, 꾹티비 미치겠다.
<laughs> 잠깐만, 가자.
내가 진짜 경쾌하게 잘래.
버스 타면 다시 키엣입니다. 인이야?
몰라. 성인비를.
어, 초점이 안 잡히노. 아, 됐다. 신림역 지하철 빌런. 아, 버스 빌런이라고 하죠? 그걸 쳐다보는 기, 김호연? 무슨 호연이야, 너? 심호연. 어? 아, 미안. 민은 왜 자꾸 하는 거야? 찍어줄게. 해봐.
이거 계속 하고 있어, 때까지. 계속. 아, 더워.
학교폭력 당했는데, 준모?
뭐야, 저기 밑에. 도겸이 카드 제가 빌려줄게요.
얘들아, 다 내렸어?
이거 누가 못한 거야?
머리 돼? 지금 쌤 그리고 서, 선유 선유 못했어?
백선이랑. 어.
선유랑 그리고
선이도 못 아니 선이 있어. 아니 그 아니
아니 선유가 아니고 다른 애가.
일학 일 학년 하나 호연이랑
네.
지원이랑 지원 준모쌤 이렇게 못했어요.
아 지원 준 아 지원 준 지원 준모쌤
와, 큰일 났어요.
네네.
큰일 났어요.
대리명 대리명.
망했습니다. 아, 망한 건 아니고요.
네, 열두 명 맞아요.
야들 이렇게 된 거 그냥 우리끼리 하자고.
하하하. 이제 내립니다.
그건 아니야.
Let's 디기.
오른쪽 문은 맞아.
저기로 내려요.
아, 진짜 참을 수 없었어. 너무 당황했어.
어머머머. 그리고 내려서 아까 못한 친구들과 쌤을 기다립니다.
뭐요?
이거 미친 동남아 아니야? 동남아, 나 고향 온 거 같은데?
여기 앉아있어. 쓰레기통.
너무 덥고요. 지금 니트 입었는데 너무 덥고요. 얘넨 뭐 하는 거죠? 빛이 빠졌대. 빛이 빠졌대. 얘들아 괜찮아?
내가 구출해줄게.
여기 안에. 어디 어디?
야, 근데 그럼 너무 더러워지지 않아?
아니야,
아니 괜찮아 괜찮아. 일단 꺼, 꺼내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게 뭐 하는 건지 정말.
아래 못 들어가? 말고 말고.
언제까지 찍는 거야?
아, 이거 오늘 끝날 때까지 찍어야 돼.
와,
더워. 날씨가 완전 동남아예요. 완전 베트남 완전.
고향 고향 느낌.
민국아 너무 더워. 네. 선생님은 어디서 내리실 것인가? 맞춰보세요. 선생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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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이거 지금 가고 있는데 날씨가 너무 덥고 지금 동남아고 지금 뭐 하는 건지 모르겠고.
덥네요.
이거 얘네 저렇게 기타 머리들 있는 거 진짜 귀엽지 않냐? 안 보이네. 바이. 이거 도착했답니다. 렛츠 교도리. 안녕하세요.
리오늘 한 시. 얘들아, 일단 두 시 십오 분에 우리는 스탠바이. 네. 휴식 휴식. 두 시 십오 분까지 휴식. 아닌 거 아니야. 아니 아까 어. 너가 한번 했잖아. 애들 일로 안 거.
Hi.
좀 가려봐. 백칠십, 백칠십, 아 백육십, 백, 백, 백사십, 백사십. 어, 너 진 거지?
아니 아니.
어, 너 진 거야. 너 끝. 내가 이겼어. 너 내년에 팬덤 없어.
야야야 백구십 들어봐.
이렇게.
약간 이런 식으로 운동하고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
야, 기타 들고 돌아다니는.
아니,
그럼 너무 가겠는데 이거? 이거 이걸로 그냥 이걸로. 야, 얘가 기타로 더 좋아.
아, 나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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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걸 사용해서. 와, 이거 이거 맛있는데? 맛있는데?
민국이를 그렸어요. 민국이를 그렸어요.
아, 이거 빨간색으로 쓰면 안 되지. 미안. 미안.
아니, 비켜봐. 민국이.
정민 가슴 안고 사는구나. 뽀뽀뽀뽀뽀뽀뽀뽀. 안녕하세요. 너처럼 외로운 달 서울의 달입니다.
오늘 밤
다시 해봐, 너 다시 해봐. 해봐.
안녕하세요. 전 너처럼 외로운 달 서울의 달입니다.
저는 부산의 딸.
전 우리 아빠 딸. 아유 아유.
우리 아빠 딸. 긴장된.
아 진짜, 아, 나 듣기 진짜. 나 진짜 마음이 안정.
야, 클래식 들어. 야, 클래식 들어.
우리 마녀 가서 이걸로 릴스 찍으면 안 돼?
많이 떨리는 저희는 클래식을 들으며 심신의 안정을 취합니다.
좀 되는 것 같아. 대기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지금 들어가기 몇 분 전, 한 오 분 전? 십 분 전? 잘하고, 잘하고 오겠습니다.
지금 대기를 하고 있습니다.
방금 버스킹 끝나고 돌아왔어요.
잘만 넘어갔지.
다은이는 화장실 한번 왔고요.
사실 왜 먹냐? 잘, 잘만 먹.
저도 인터뷰 해주시면 안 돼요?
아, 인터뷰 다, 어, 소감이 어때?
아, 아파요.
망했어요. 저 망했어요. 저 망했어요.
망, 망한
저는
망했어요.
선우 hi.
만약 다시 돌아간다면 돌아오고 싶지 않습니다.
아, 난 너무 아쉬워요.
원년 버튼.
한 번만 더 하고 싶어요.
근데
저는 저는 모르겠어요.
일단 베이스 베이스 뒷, 뒷판 말아먹고요.
근데 안 해도
공연 말아먹고요. 예, 겁나 많이 틀렸어요. 개추예요.
야, 권도겸 인터뷰해.
아, 아 살짝 지금 긴장이 풀려서 배가 조금 아프고요.
소감이 어때?
틀릴 줄 알았는데 안 틀려서 다행이라 생각합니다.
근데 백선유가 틀렸대. 너가 안 틀렸는데.
하하하.
귀엽노.
아, 먹으라고.
아,
뭐라 했는데?
뭐라고? 호연아, 뭐라고?
댄스 언제예요?
댄스 언제 하냐고? 이거 호연이 여자친구한테 링크 보내자. 얘들아. 진짜 안 되는 거야, 지금.
어, 뭐라 했는데?
자기 여친보다 밴, 댄스부가 더 예쁘대.
네.
욕하지 마세요.
민국아 출동해.
민구가.
죄송합니다.
민, 민국이 소감 어때? 민국이 인터뷰 딸게.
나 개 잘했어.
내가 사랑한 아 참.
다미 인터뷰 딸게. 아, 떨렸어요. 이거.
저희는 밥 먹으러 왔어요.
와이파이가 뭐예요? 아, 끈적거려.
너무 힘들어요.
아, 인생.
맛있게 먹겠습니다.
아, 호영이 진짜 개싸가지고 지금.
야, 밥상머리 앞에서 핸드폰 하는 거 봐.
아까부터 진짜 너무 진짜 야구 봐야죠.
야구 봐야 된대. 진짜 별로다. <laughs> 진짜 싫어.
범죄도시 이거만 발로 까면 안 돼.
이거 이거 아웃. 같이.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잘 어울려.